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고백하는 주의 백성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말씀하여 주시어서 그 말씀 앞에 진실되게 반응하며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복음, 일상이 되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진 한 장 보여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진 같으세요? 우리 집은 아닌 것 같고, 네, 여기는 1세기 로마의 지하 감옥입니다. 보기만 해도 아주 차갑고 그리고 곰팡이가 많이 있을 것 같고 어둡고 냉기가 가득 찰 것 같은 것이 느껴지는 그런 사진인데요. 이 감옥에 바로 사도 바울이 투옥되게 됩니다. 빛도 들어오지 않은 이 지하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이 바울은 에베소에서 목회하고 있었던 젊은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 편지가 바로 우리가 오늘 읽었던 디모데후서예요. 사도 바울은 AD 67년 정도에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근데 순교 당하기 1년 전에 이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쓰게 되는데, 어찌 보면요, 이 바울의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 바로 이 디모데후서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주 그 차가운 바닥에서 정말 냉기를 가득가득 경험하면서 이 노인이 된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을 보시면 이 감옥이 얼마나 추웠던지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두고 온 겉옷을 좀 가지고 와달라고. 이 노인이 겉옷 한 장 없이 이 차디찬 감옥에서 최후를 맞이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바울은 자기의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을 거예요. 바로 그 순간에 바울의 가슴 속에 계속해서 기억되는 한 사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이 디모데였습니다. 오늘 본문 3장 말씀을 보시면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디모데를 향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를 계속해서 기억하고 있고 너를 향해 기도하고 너를 위해 기도하고 있고 너만 생각하면 감사가 넘친다라는 거예요. 2절에서도 보시면요, 디모데를 가리켜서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디모데는 이 바울에게 있어서 정말 각별한 관계였고 정말 각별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는 나오고 있지 않지만 성경을 보시면 바울은 디모데를 향하여서 동역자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 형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용하기도 하고 정말 자식이 아버지에게 하는 것 같이 내가 너에게 했다라고 말하면서 그 사랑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디모데는 바울에게 있어서 각별한 어떤 사람이었고 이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죽음을 앞둔 약 1년 전에 디모데를 향하여서 이 디모데후서라는 편지를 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편지는 한 장씩 읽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연애 편지를 누군가에게 받았을 때, 오래전 일이었겠지만 받았을 때 이렇게 한 장 읽고 다음 날에 한 장 읽고 이렇게 읽지 않잖아요. 연애 편지는 10장이 되든 20장이 되든 바로 그 받은 즉시 처음부터 끝까지 읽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이 디모데후서가 편지라면 여러분이 한 장 읽고 한 2주 뒤에 한 장 읽고 그렇게 읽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오늘 집에 가셔서 대구로 돌아가셔서 처음부터 끝까지 1장부터 4장까지 여러분이 아, 바울이 디모데에게 어떤 말을 당부했을까, 어떤 것에 지금 바울은 몰두하고 있는가, 지금 바울에게 유언과 같은 말씀을 남기고 있는데 어떤 유언을 남기고 있을까를 한번 한 번에 한번 읽어보시면 훨씬 더 바울이 어떤 마음으로 디모데에게 편지를 썼고 또 지금 어떤 것들을 강조하고 있는지를 잘 알게 되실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울이 지금 무엇에 몰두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내용을 디모데에게 전하고 싶었는지를 제가 말씀드릴 텐데 그것은 바로 여러분 복음입니다. 복음. 순교하기 전까지 바울은 디모데에게 복음을 강조했습니다. 오늘 말씀도 보시면요, 이 복음이라는 단어가 5번 정도 반복이 돼요. 그런데 반복되지 않는 부분들도 계속해서 바울은요, 주님께서 자기에게 보여주시고 자기에게 맡겨주신 이 복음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디모데후서를 읽을 때 한 가지 중요한 키워드를 기억하셔야 되는데 그것은 복음이에요. 복음을 떠나서 그냥 디모데후서를 읽으면 내용을 잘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읽으실 때 복음을 가슴에 새기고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전체를 읽으시면요, 바울은 온 힘을 다해서 너는 복음을 굳게 붙잡고 복음을 위해 싸우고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지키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 삶에 지금 내가 감옥에 갇혀 있지만 내 삶에 복음이 일상이 된 것처럼 너의 삶에도 복음이 일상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내라라고 지금 젊은 디모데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3절과 14절 우리가 바울이 된 것처럼 한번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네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멘. 여러분, 이 본문에서 네게 들은 바 바른 말, 그리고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이 네게 들은 바 바른 말이라는 것은 지금 디모데 너의 삶의 기준이 되고 모범이 되는 이 복음을 너는 끝까지 붙잡고 살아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라는 이 말씀 속에는 복음은 너에게 위탁한, 너에게 위임한 보물과도 같은 아주 소중한 것이니까 너가 그것을 안전하게 지키고 안전하게 보존하고 끝까지 가지고 있어라 라는 그러한 권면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권면은 디모데에게 한 것만이 아닙니다. 지금 이 악한 시대 속에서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몸부림치는 저와 여러분에게 바울은 지금 디모데에게 주는 편지를 통하여서 복음이 일상이 되는 삶을 살아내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좀 다짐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복음이 제 삶의 일상이 되겠습니다. 제가 일상을 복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복음을 일상으로 살아내어야 하는데 복음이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일상으로 살아내야 될 이 복음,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한 지키고 살아내고 붙들고 안전하게 보존하라라고 했던 이 복음이 여러분 무엇일까요? 이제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A4 용지 한 장씩을 나누어 드릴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예배를 마치고 나가시기 전까지 거기에다가 복음이 무엇인지를 다 쓰세요. 다 써가지고 예배 마치고 나가실 때 저에게 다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여러분들은 굉장히 부담이 되실 거예요. 아, 나 예배 드리러 왔는데 무슨 복음을 또 써라고 지금. 그러면 아마 다음 주에 예배 숫자가 많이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제가 예전 교회에 있을 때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모임이 있었는데 그 모임에 이제 리더들이 있죠. 리더들을 이제 모아놓고, 자, 제가 흰 장 A4 용지를 다 나눠드렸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알고 계셨던, 여러분이 알고 계셨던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다 한번 써보세요 라고 가만히 있었어요. 여러분, 쓸 말이 얼마나 많겠어요. 거기에 계신 분들은 다 집사님이고 권사님들이셨으니까 예배를 드려도 수백 번을 드리셨고 얼마나 예수님을 열심히 믿었고 간증할 내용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기다렸어요.
못 쓰시더라고요. 고민 고민하시는 거예요. 막 열심히 쓰고 나서 한참을 그냥 계시는 거예요. 쓸 말이 없대요. 어떤 분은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집에 가서 써올게요. <laughs> 과연 이런 모습들을 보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있다, 복음을 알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단정 짓기는 어렵습니다만 복음의 중심이신 예수님에 대해 쓸 내용이 없다라는 것은, A4 용지 한 장도 채울 수가 없다라는 것은 여러분, 복음을 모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말이 되냐라는 거죠. 그렇게 예배를 많이 드리셨고 수십 년 동안 예수님을 외쳤고 CTS, CBS 열심히 어떤 그 기독교 방송을 보고 계시고 유튜브를 통해 수많은 좋은 목사님들의 설교를 듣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정작 쓰려고 하니 복음을 쓸 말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복음을 모른다라는 겁니다. 복음을 모른다라는 것은요, 이 복음이, 여러분을 살리신 복음이 내 삶에 아직도 실제가 되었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 복음이 다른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가족을 변화시킨 건지는 모르겠지만 여전히 내 삶을 변화시키지도 못했고 내가 가진 그런 더러운 습관들을 버리기도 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복음이 여러분 문자와 교리에만 갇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한번 설명하라 그러시면 말로 얼마나 많이 잘 설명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정직하게 써보라고 하시면 잘 쓰지를 못해요. 복음과 예수님을 들어서 아는 것이지 내가 경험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복음은 2000년 전에도 복음이었고 지금도 복음인데 나의 삶 가운데 그 복음이 실제가 되지 못해서 그저 그렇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한번 집으로 돌아가셔서 흰 종이를 내어놓으시고 여러분들이 내가 알고 있는 복음이 무엇인지, 내가 만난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말 내 삶을 변화시킨 그 복음이 무엇인지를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흰 종이를 다 채우지 못했다면 그 흰 종이의 여백은요, 단지 종이의 여백이 아니라 지금까지 주님으로 채우지 못하고 살아온 여러분 삶의 여백일 수가 있습니다. 종이의 여백만큼이나 내 삶의 주님이 실제가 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디모데에게 복음이 무엇이라고 설명해 주고 있을까요? 그 복음이라도 우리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복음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9절과 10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아멘. 여러분, 오늘 제가 복음이 무엇인지를 두 가지를 정확하게 말씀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삶에 새기셔야 돼요. 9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복음이란 하나님께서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셨다, 바로 이것입니다. 그런데 구원을 얘기할 때 죄사함, 하나님이 나를 죄로부터 구원하셨다, 이 말씀만 구원의 복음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바울은 이 구원의 복음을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거룩하신 소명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구원의 복음이라는 것은 죄사함 받게 하는, 우리를 죄로부터 건지는 복음인 것과 동시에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복음 안에는 우리의 거룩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냥 죄 짓고 회개하고 죄 짓고 회개하고 죄 짓고 회개하고 그러면 구원해 주시는 그런 복음이 아니라, 구원의 복음이라는 것은 나를 구원하시고 나로 하여금 거룩한 삶, 구별된 삶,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게 하는 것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복음은 죄사함의 복음을 넘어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몸부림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들은 지금 내가 구원의 복음을 간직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구원의 복음은 두 번째로, 복음은 구원의 복음일 뿐만 아니라 은혜의 복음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9절 중반절 보시면요, 제가 읽어볼게요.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은혜의 복음입니다. 여러분, 은혜의 뜻을 잘 알고 계시죠? 도저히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 그것이 은혜예요. 그런데 값없이 주신다고 해서 이 공짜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 값싼 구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값없이 우리에게 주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쪽에서 그 구원을 아무리 모든 가치를 동원해서 살려고 해도 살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가진 것으로는 도저히 그 값을 치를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값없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요, 여러분 의심할 수가 없어요. 복음은 은혜의 복음인데 값없이 주신 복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 복음을 결정하셨고 때가 되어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공로, 우리의 도덕성, 우리의 가치관 자랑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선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 안에 여러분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선할 것 같잖아요? 선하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 통계조사를 보니까 한 사람, 일반적인 사람이 하루에 200번을 거짓말을 한대요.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선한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우리의 공로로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은혜는, 복음은 은혜의 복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구원의 복음, 은혜의 복음을 들은 자가 어떤 놀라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가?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10절 중반절을 보시면요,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구원의 복음, 은혜의 복음을 받으면 사망이 패하여지고 생명과 썩지 아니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망을 패하셨다고 해서 완전히 사망이 제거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 여전히 우리에게는 사망이 있습니다. 사망을 패하셨다라는 것은 사망의 권세를 무력화시키고 사망의 권세를 무효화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사망의 권세 아래 살아가지 않습니다. 구원의 복음, 은혜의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복음, 은혜의 복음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은 사망이 결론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 삶에 영원한 생명, 영생이 결론된 삶을 지금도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아닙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데 그 삶이 사망을 향한 삶이 아니라 그 삶이 영원한 생명을 향한 삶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에요. 구원의 복음, 은혜의 복음을 지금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구원의 복음을 안고 은혜의 복음을 안고 살아가는 그 사람의 일상은 어떠한가라는 것이죠. 바울은 두 가지를 말씀해요. 첫 번째는요, 복음이 일상이 된 삶은 그 구원의 복음을 안고 그리고 은혜의 복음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부끄러워하지 않는 삶을 살아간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8절 말씀을 읽어보시면 그런 말씀이 나와요. 그 사실 바울 당시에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은요 굉장히 수치스러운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예수님의 십자가는 너무나 부끄러운 거예요. 구약 성경 말씀을 보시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거든요.
유대인들이 볼 때는 이거는 정말 저주받은 일이기 때문에 내어놓기도 부끄러운 일입니다. 또 헬라인들이 보기에는 정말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에요, 이 부활은. 왜냐하면 이 에베소를 목회하고 있는 디모데와 이 에베소 사람들은 헬라 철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헬라 철학은 이 물질은, 이 육신은 아주 저급한 거예요. 정신이 고급한 거죠. 그러니까 신성한 부활은 신성한 정신에 이 저급한 육체가 다시 합쳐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십자가와 부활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정말 수치스러운 거였고 부끄러운 것이었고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확실한 것을 믿는다라면, 그 복음이 은혜의 복음, 구원의 복음이라면 우리는 부활과 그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삶이 이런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사람들 앞에서 좀 손해보더라도 십자가를 자랑하고, 좀 부당하다 하더라도 그 부당함을 참고 견디며 십자가를 자랑하고, 법망을 피해가면 이득을 본다 하더라도 그 법을 지키면서 나아가고, 누군가를 누르면서 승진할 수 있다 하더라도 그 누르지 않고 정직하게 여러분의 삶 가운데 구원의 복음과 그 은혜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고 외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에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기준이 살아져 있으면요, 살아있으면 우리 이렇게 살지 못해요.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한다라는 것은 여전히 내 삶 가운데 세상 가치와 세상의 그런 기준이 가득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받은 사람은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복음이 일상이 된 사람들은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분만을 신뢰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12절 말씀인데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아멘. 복음을 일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끝까지 하나님만을 믿고 그분만을 의지하며 그분과 함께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이라는 운전대를 잡고 인생이라는 차를 몰고 가는 사람들입니다. 저마다 각자 인생이라는 차가 있어요. 그런데 이 인생이라는 운전대로 운전하고 갈 때 몇 가지 사람들의 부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 몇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첫 번째 사람은 인생이라는 운전대를 가지고 운전을 하다가 주님을 만나요. 그리고 아, 예수님 반갑습니다 하고 다시 운전해서 갑니다. 다음에 다시 와도 주님 만날 수 있으니까.
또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운전을 하고 가다가 예수님 만나죠. 예수님 반갑습니다 하고 예수님을 자기 조수석에 태워드립니다. 이것만 해도 감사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과 이야기해요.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서 예수님께 충고도 듣지만 내 인생의 운전대는 내가 운전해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마지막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고 주님께 인사를 드리고 자신의 운전대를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조수석에 타는 거죠. 주님, 제 인생을 마음껏 운전해 주십시오. 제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일상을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요, 고난이 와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눈에 보이는 환경이 어렵다 하더라도 끝까지 주님께 내 삶의 운전대를 맡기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이분들의 삶 가운데는 한 가지 중요한 고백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 주님이 옳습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옳으신 분이십니다. 이 고백이 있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도 끝까지 내 인생의 운전대를 주님께 맡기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있어요. 바울은 이렇게 살아갔잖아요. 바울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며 살아갔고 순교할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바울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바울이 아니잖아요. 그런 강골도 못 되고 직장 생활을 할 때 막 상사가 뭐라 말하면 좀 법을 어겨야 되나? 이런 고민들도 하게 되고, 그리고 길을 건너갈 때에도 보는 사람이 없으면 뭐 횡단보도든 아니든 그냥 막 달려가고, 우리는 그냥 마음껏 살아가기에 습관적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디모데도 마찬가지였어요, 여러분. 디모데는 젊은 목회자였습니다. 몸도 약했어요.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너 위장이 약하니까 물만 먹지 말고 포도주 좀 마셔라 라고 이렇게까지 이야기했겠습니까? 또 디모데는 되게 소심한 사람이었어요. 오늘날로 말씀드리면 아이 성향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내성적이고 소심한 사람이었어요. 디모데는 이렇게 바울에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 사람 잘못 보셨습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거 맞고, 그리고 또 우리가 복음을 일상적으로 살아내야 되는 게 맞지만 저는 그런 능력이 안 됩니다. 선생님, 저는 바울 선생님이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몸도 약하고요. 아시잖아요, 선생님. 제가 사람들 앞에서 뭘 말할 것도 말도 잘 못하는 그런 내성적인 사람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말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하나님, 저같이 부족한 사람이 어떻게 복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아니, 목사님 정도는 돼야, 선교사님 정도는 돼야 뭐 복음이 일상이라고 말할 수 있지. 저는 성격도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능력이 많은 것도 아니고 몸도 약한데, 하나님 아시잖아요. 회사에서는 뭘 하나 잘하는 것도 없고 집에서는 아이들에게 늘 실수하는 부끄러운 아빠의 모습만 보여주는 제가 어떻게 복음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저는 힘듭니다. 여러분, 우리의 고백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 14절 말씀 마지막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멘.
아멘.
우리에게 성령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야, 디모데야, 너 혼자 살아가는 건 아니야. 성령님이 계시잖아. 성령의 힘으로, 성령님의 능력으로 너는 그렇게 복음을 지키며 살아낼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7절 말씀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이 마음을 성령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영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성령이시니. 아멘. 하나님께서 디모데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몸부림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그 복음이 일상이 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몸부림치는 우리들에게 성령님이 계시다라고, 능력의 영, 사랑의 영, 절제하시는 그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능히 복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소심할지 모르지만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은 담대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능력이 흔들릴 수 있겠지만 우리 성령님은 실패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자신감이 부족하고 실망할지 모르지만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은 결코 실망시키는 법이 없으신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이 땅 위에서 이 악한 세대 속에서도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넘어지지만, 실패하지만, 몸이 아프고 상황이 힘들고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다시 한번 성령의 능력으로 이 땅 가운데 여러분의 직장과 여러분의 일터와 여러분의 사업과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도 하나님, 제가 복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겠습니다라고 결단하며 그렇게 복음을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모든 날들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날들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예수님을 통해 주신 구원의 복음, 은혜의 복음을 잊지 마시고 예수님을 매 순간 의지하면서 우리 삶의 운전대를 온전히 주님께 맡김을 통하여서 성령 안에서 성령님과 함께 우리 삶 속에서 복음을 멋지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을 보내는 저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구원의 복음, 은혜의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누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복음이 일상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복음, 은혜의 복음의 수혜자라는 사실에 늘 감격하며 살게 하시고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주님만을 증거하며 주님만을 높이며 주님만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든 한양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일상을, 우리의 모든 일상을 복음으로 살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